크랜베리는 오렌지 주스를 부어 미리 삼십 분 정도 불린 후 체에 걸러 놓아주세요. 반죽에 박력분을 채친 뒤 그 위에 베이킹 파우더를 채쳐주세요. 그런 다음 설탕을 넣은 뒤 가볍게 섞어주세요. 버터는 실온에 미리 꺼내어 두어 포마드 상태의 버터를 사용해주세요. 버터는 큰 알갱이가 없도록 비벼 펴는 느낌으로 잘 섞어주세요. 버터가 다 섞이고 나면 볼의 중앙에 공간을 만든 뒤 우유와 크림을 부어주세요. 가볍게 젓듯이 반죽합니다. 반죽을 치대게 되면 글루텐이 생겨 파삭파삭한 스콘이 되지 않기에 반죽할 때 주의하도록 합니다. 반죽에 날가루가 보이지 않을 정도가 되면 불려놓은 크랜베리를 넣고 뭉쳐질 정도로 반죽해줍니다. 반죽이 뭉쳐지면 반죽을 두 개로 나누어 주세요. 반죽을 작업할 공간 위에 반죽이 묻어나지 않도록 덧가루를 뿌리고 반죽을 밀어줍니다. 반죽은 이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로 일정하게 밀어줍니다. 반죽은 공기가 통하지 않게 비닐로 감싸 냉장고에서 한 시간 정도 휴지시켜줍니다.
휴지가 바-, 끝난 반죽은 꺼내어 쿠키 커터로 찍어 구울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남은 반죽은 잘 모아 다시 밀은 뒤 모양을 잡아 남은 반죽을 활용해줍니다. 모양을 잡은 반죽은 일정 거리를 두고 구울 팬 위에 올려줍니다. 두 번째 반죽도 꺼내어 이번에는 콘 모양으로 칼로 썰어 모양을 잡아주도록 합니다. 스콘의 모양은 얼마든지 다양하게 할 수 있으니 원하는 모양을 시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달걀 노른자 네 개와 생크림 또는 우유 사십 그램을 넣고 가볍게 섞어 스콘 위에 발라줄 계란물을 만들어주세요. 계란물을 스콘 위에 가볍게 발라주세요. 계란물이 옆으로 흘러내리는 경우 스콘이 부푸는 것을 방해하기에 옆으로 흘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두 번째 콘 모양의 스콘에도 동일하게 계란물을 발라줍니다. 예열해 놓은 오븐에 스콘을 넣고 구워주세요. 저의 경우 우녹스 오븐을 사용하는데 오븐은 이백 도로 예열해 놓은 뒤 온도 설정은 백팔십 도로 하여 십오 분 정도 구워주었습니다.
완성된 스콘은 한 김 식힌 후 잼이나 버터, clotted cream 등과 함께 드시면 됩니다. 스콘은 들어가는 버터의 종류에 따라 향의 차이가 생기므로 여러가지 버터를 사용해 보시면 그 차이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.